안녕하세요. 오늘무해 프라우허입니다. 오늘은 스텐팬 하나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아시겠지만 제가 요리는 그리 능숙하지 않은데 제가 간단하게 하면 그거 진짜 쉬운 요리입니다. 지금부터 바로 소개할게요. 바지락 술찜 진짜 좋아하는데 냉이가 들어가면 또 다를 것 같더라고요. 일단 바지락 박박 씻어주고 해감을 합니다. 굵은 소금 넉넉하게 넣고 어둡게 해야 흙을 뱉어내요. 저는 뚜껑 있는 큰 밀폐 용기를 사용했습니다. 적어도 두 시간은 둬야 제대로 해감이 되더라고요. 바지락 술찜 레시피는 어떻게 하셔도 좋은데 거기에 이 냉이만 추가해보세요. 봄을 가득 담은 냉이 바지락 술찜을 만들 수 있어요. 냉이는 지저분한 잎을 떼어주고 칼로 긁어 손질해주세요. 그리고 두꺼운 것들은 반으로 갈라주세요. 뚝뚝 잘라 넣는 것보다 찢어서 넣으면 더 예쁘고 냉이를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. 냉이 손질이 끝나면 마늘, 청양고추 썰면 준비 끝! 마늘은 다진 마늘 쓰셔도 좋고 이렇게 편 썰어 넣으면 마늘까지 전부 먹을 수 있어요. 잘 익은 마늘 먹는 게 그게 또 별미입니다. 올리브오일 충분히 두르고 편마늘을 넣어 볶아줘요. 마늘 향이 올라오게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으면 되고 그때 바로 바지락을 넣어주세요. 바지락을 좀 익히다가 저는 국물 살짝 있으면 좋아 물 좀 넣었고 술찜이니까 청주나 미림 한두 번 둘러주세요. 그리고 냉이 넣고 소금 살짝만 넣어 같이 볶다가 전체적으로 잘 익도록 뚜껑 덮고 기다립니다. 한 오 분이면 끝! 바지락이 입을 벌리면 끝입니다. 바지락 술찜 자체가 맛있지만 냉이 향이 더해지니 진짜 향긋하고 좀 고급스러운 맛이 되더라고요. 저는 냉이 저게 많다고 생각했는데 숨 죽으면 적어져서 싸움 납니다. <laughs> 냉이 더 듬뿍 넣으세요. 마무리는 탄수화물이죠. 파스타를 삶아줍니다. 남은 술찜에 오일 충분히 둘러주고 삶은 파스타 넣고 불 켜서 같이 섞어줘요. 술찜 하실 거면 파스타면은 진짜 꼭 드셔야 합니다. 두 번째 메뉴는 팬으로 한 번에 만드는 탄단지 블랙퍼스트입니다. 재료는 집에 있는 남은 채소, 두부 뭐든 가능한데 저는 이런 베이글 같은 두터운 빵은 꼭 넣길 추천해요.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다른 재료는 그냥 간단하게 손질하면 되는데 토마토는 안에 계란을 넣을 거라 속을 파냅니다. 팬에 물 넣고 찜기 올려서 재료를 전부 올려주세요. 토마토 안에 이렇게 계란을 넣고 간 없이 먹기 힘든 채소들 위에는 올리브오일, 소금 살짝 뿌려주세요. 빵은 꼭 단단한 빵으로 올려주세요. 이렇게 원하시는 건강한 재료를 듬뿍 올리면 끝! 채소, 올리브오일, 계란, 닭가슴살, 소세지 더해져 한 방에 만드는 탄단지 아침이죠. 빵을 굽는다고만 생각했는데 찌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수분으로 촉촉해지고 쫄깃함은 그대로예요. 얇은 빵은 흐물흐물할 것 같고 베이글처럼 통통한 빵이면 좋을 것 같아요. 베이글은 만들 때 한번 데친 후에 구워서 그런지 이렇게 찌더라도 쉽게 흐물거리지 않고 쫀득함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.
탄단지 찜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아침 챙겨 먹어보려고요. 여러 팬 중에서 오목한 그리들 팬이 좋은 이유는 국물 요리도 가능하다는 것. 짜그리 팬에 정말 많이 올라오는 후기가 라면인데 뉴 버전 짜그리에는 라면 세 개 정도가 들어가요. 라면 먹고 라면 죽이나 볶음밥 하면 요런 스텐 그리들이 일반 냄비보다 뭔가 더 맛있어 보입니다. 찜판 올리면 간단하게 냉동만두 찌기도 좋아요. 오늘은 건강하게 한 끼 드시길 바라며 레시피를 전해봅니다. 오늘도 무해한 하루 보내세요.
음, 맛있다. 음.